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이제 2주 만에 영상을 찍는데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제 저한테는 조금 궁금한 점을 물어보는 분들이 현직에 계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본인들도 나와서 이제 하려고 하는데, 이제 행정사라는 직업이 공무원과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데, 어, 저번에도 한번 언급해드린 적이 있어요. 공무원은 딱 정해진 파트 내에서, 부서 내에서, 그 역할 내에서만 움직이는 거라면, 어, 행정사는 공부를 진짜 많이 해야 돼요. 너무 다양해서 매일매일 공부를 해야 되고, 음, 처음 보는 영역도 저도 너무 많았고, 근데 또 의뢰인을 상대할 때는 모르는 척을 할 수 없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언급하려면 또 공부를 해야 되고, 일을 처리하려면 또 공부를 해야 되고, 그러니까 계속 공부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저희도 여기 와가지고 뭐 관련 법률 같은 것도 너무 많이 봤고, 또 법이라는 게 뭐 일반법, 특별법이 있고, 또 어떠한 법들은 일반법, 특별법이 있어도 이 두 법에 상충돼서는 안 되고 다 적용돼야 되고 뭐 이런 것들도 있고, 그리고 뭐 또 제가 주로 지금 하고 있고 상담을 하는 방향들이 이제 뭐 관광자 들어가는 거, 호텔이든 호스텔이든 막 그런 걸 하는데, 그것도 아무래도 인허가 절차고 보통 그게 이제 기금 관련됐다 보니까 이제 많이들 문의를 하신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저도 그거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해야 되고, 음, 아무래도 이러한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최근에도 이제 뭐 했던 게 이제 어린이집 이런 거였는데, 이제 어떻게든 집행정지를 해야 돼가지고 신청을 했는데, 이제 오늘 다행히 집행정지가 이제 위원장 직권으로 결정됐다고 이제 받아서 뭐 그런 일들도 하고. 그러니까 이게 되게 공무원이랑은 아예 제가 볼 때는 공무원을 했던 그 경험이 여기서 도움은 돼요. 도움은 되는데 사실상 그렇게 큰 도움도 되지 않아요. 이거는 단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뭐 한 부서에 보통은 2, 3년 주기로 있으면서 그 부서 내에서만 일을 하고, 그리고 뭐 일을 하셨다고 해도 나온다고 해도 뭐 10년이라고 나와도 보통은 뭐 고충 쓰고 이러지 않은 한 그렇게 많이 돌진 않잖아요, 업무를. 근데 어차피 여기 나와봤자 또 새로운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업무적인 상관성은 상관관계가 그렇게 강하다고는 판단하진 않아요. 근데 대신 조금 그 업무 돌아가는 거, 이러한 선들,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딱딱 들어올 때 이게 소통이 된다는 장점이 있는 거지. 음, 지금 이제 제가 딱 3개월 됐어요. 진짜 3개월 됐네. 6월 27일부터 일했으니까 지금 딱 3개월이 됐는데, 지금 이제 했던 게 뭐 관광 호텔 이제 등록 끝났고 등록증까지 다 받아들였고 뭐 이제 다양하게 일 처리도 많이 했죠. 끝난 것도 많고 그러면서 이제 저 스스로도 이제 막 성장한 것도 있고 보는 눈도 달라지고 다 하는데 공무원이랑 행정사랑은 그렇게 도움은 될 수는 있지만 큰 도움이 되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게 항상 뭔가 이제 여기 와서 버텨내셔야 되는 힘이나 도전하는 그런 욕구가 있으셔야 되고 또 공부를 하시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도 없으셔야 되고 어, 그런 게 바탕이 되면은 이쪽으로 오셔도 상관이 없는데 음, 좀 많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. 공무원, 행정사, 뭐 행정이니까 공무원 해도 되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어떤 분이 그러셨거든요. 이제 행정사에 현직에 계신 분들도 본인들의 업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자문을 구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. 그런 걸 보면은 뭐 아무튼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공무원과 행정사의 관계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다만 도움을 줄 뿐, 그리고 보는 눈이 그냥 일반에서 다른 기업체에 있다가 행정사가 되셨거나 이런 분들에 비해서는 아마 보는 눈이 다를 수는 있겠지만 오셔서 어차피 똑같이 또 공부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연관성이 높다고는 판단하지 않아요. 근데 뭐 이제 뭐 옛날에 학교에서 뭐 법을 전공하셨든 뭐 이런 쪽에 일을 하셨든 하면은 당연히 도움은 어느 정도는 되겠지만 어차피 공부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게 각오가 돼 있으시면은 하시면 되는 거고, 아, 좀 아직도 고민을 해야겠다 하면은 고민하시면 되시는 거고, 이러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